안녕하세요. 우쿨사랑 처음 우쿨렐레입니다. 네, 이번 차시도 칼립소 리듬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더 칼립소 리듬에 집중하기 위해서 기존에 우리가 연습했던 누이, 꿈을 먹는 젊은이, 목노주정 세 곡을 어, 좀더 느린 템포로 칼립소 리듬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천천히 한번 함께 연습해 보세요. 준비 하나, 둘 잘하셨습니다. 어, 바로 꿈을 먹는 젊은이 들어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마지막으로 목로주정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천천히 구운과 함께 연습해보고요. 다음번에는 또좀더 빠른 템포로 연습하실 수 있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처음 우크렐레였습니다.